돌직구 신문입니다. 어떤 뉴스가 준비되어 있을지 만나보시죠. 여야가 이름 붙이기 전쟁에 나섰습니다. 장명전, 장명대첩, 뭐 저는 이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같은 증세를 두고 한쪽에서는 명예, 사랑, 착한 이런 증세 이름이 나오고 있고요. 또 다른 한쪽에서는 징벌, 세금, 비겁 이런 키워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자들의 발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추미애, 정우택, 이혜훈. 정당 소속이 다른 이 세 사람의 증세를 바라보는 발언 들어보시죠.
초대기업과 초고소득자에 대한 과세는 조세 정의의 시금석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를 두고 초대기업과 초고소득자 스스로 명예를 지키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명예과세라 부르고 싶습니다.
저는 완벽한 허수아비 총리, 허수아비 장관들을 들러리처럼 세워놓고 문재인 대통령이 모든 중요 정책을 원맨쇼 하듯이 결정하고 밀어붙이는 이 정권이 과연 얼마나 국민을 설득력을 갖고 일을 해나갈지 의문이 듭니다.
취임하자마자 증세 카드를 꺼내드는 것에 대해서 국민께 사과하셔야 됩니다. 백 대 국정과제를 발표할 때만 해도 공약 실행할 필요한 돈은 증세는 필요 없다. 정세는 제로였습니다. 여당 대표, 여당 출신 장관 등등을 동원해서 건의하는 형식을 취하고 마치 건의를 받아들여서 어쩔 수 없이 증세를 결정한다는 식으로 하는 전략, 이 전략 눈 가리고 아웅입니다.
눈 가리고 아응, 아웅 과세다. 눈, 눈가, 아, 눈가, 웅, 가, 눈가, 웅. <laughs> 뭐, 세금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네, 이제 사실 프레임 전쟁이죠. 네이밍 전쟁이기도 하지만 프레임 전쟁인데 이것이 이천사 년에 우리가 종부세로 이제 내가 한번 이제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종합부동산세를 노무현 정부가 야심차게 발표하면, 발표하면서 미사일, 정밀 유도탄처럼 아주 고, 고소득자에 대해서만 딱 하겠다라고 했는데 어, 당시에 야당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세금 폭탄이다.
예.
그 폭탄이라는 분수는 그 부정선 뉘앙스 때문에 굉장히 저항을 얻었고 그때가 노무현 정부가 민심 이방이 되게 된 계기가 됐거든요.
어,
그 다음에 또 그 저기 지난번에 박근혜 정부에서는 거위털 과세다.
거위털 과세.
어, 할지도 모르게 이렇게 거위털이 털, 털 뽑는 거 모르게 살짝 뽑아가지고 거위는 멀쩡하게 하겠다고 했는데 어, 사흘 만에 물러섰어요.
얼마나 얻어맞았습니까? 예.
어, 사흘 만에 물러서고 어, 사과하고 대통령이 사실 저는 그때 비겁하다고 박근혜 대통령한테 얘기를 했는데 세금 부과할 건 부과를 해야 되는데 거위털 과세라는 것 때문에 이, 이, 아, 사는 게 뭐, 거위가 살지 죽을지도 모르는 어, 뭐 그런 상황이다라는 게 반대가 막 하니까 어, 부총리가 물러섰습니다. 그리고 사실 잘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번에는 핀셋 과세다. 핀셋 과세다. 그러면서 정말 초고속자에 대해서만 과세를 하겠다고 이제 하는 것이 과거의 경험상 어, 저항이 심할 것 같으니까 이제 좀 그럴듯한 이름으로 명예롭게 한다, 명예과세다.
믿음, 소망, 사랑 다 나오겠어요.
예, 좋은 말은 다 갖다 붙이는 것인데 저는 얘기했지만 네이밍도 중요하지만 사실 본질이 중요합니다.
예.
초고속자의 과세, 그렇게 얘기하면 정당하게 국민들을 설득해야 되고요. 또 초고소득자에 대한 과세가 필요한 만큼 과세 기반을 넓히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같이 좀 다 테이블에 놓고 감정이 아니라 이름이 아니라 논리적으로 좀 설명을 해서 설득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폭탄도 안 좋고 믿음, 소망, 사랑 과세도 안 좋고 좀 이제 본질적인 얘기에 좀 집중을 해보자. 다 같이 뭐 이런 말씀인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은 과세는요, 그 앞에 믿음, 소망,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을 붙여도 안 좋아요.
예수 과세도 안 된다.
과세 누가 좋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사실 명예과세, 사랑과세, 존경과세라는 게 과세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마음을 좀 돌려보려고 하는 거지만 결코 되지 않습니다. 과세는 어떤 정치인이나 정치 세력에도 도움이 안 되는 거거든요. 문제는 네이밍을 중요하게 만들어가지고 서로 간 정당성을 이야기할 게 아니라 대통령이 분명히 공약에다가는 증세가 없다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뒤집는 게 너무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대통령 스스로의 해명이 있어야 되고요. 증세가 필요하다면 국민적 차원에서 공론화에 붙여서 합의하면 저는 증세할 수 있다고 봅니다. 세금을 내야 또 복지가 되고 세금을 내야 또 국가가 발전한다고 한다면 누가 또 안 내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것은 눈 가리고 아웅이나 이렇게 나꼼수식으로 돌아가서 하는 게 아니라 정정당당하게 세금의 필요성을 이야기하고 거기에 동의를 구하는 그런 좀 합리적 절차와 프로세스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여야 모두가 이 부분을 새겨들어야 할 대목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육십 초 광고 후에 돌아옵니다. 자.